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린 후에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. 제가 제가 보통 주에 하나씩 영상을 올렸는데 저희들이 십이월 특별 정모 때문에 뭐 스케줄을 짠다고 막 다른 신경을 쓰느라고 전혀 유튜브 쳐다도 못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 늦게 올려드리고요. 자, 보시는 게 저희 케빈 브라더입니다. 신입 회원인데 뭐 열정이 대단합니다. 보시다시피 차는 뭐 not bad입니다. 그죠? 뭐, 뭐 험로를 타기에 충분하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차량인데 뭐 열정은 뭐 네발로에서 넘버원인 것 같습니다. 저는 하기야 뭐 저도 옛날에 막 다 올라갔던 데인데 가뿐하게 올라갔지 옛날에, 그죠? 하여간 그런 코스인데 이 친구도 이제 이런 코스를 처음 접하다 보니까 올라가고 싶은 거지 뭐. 그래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정식 명칭은 문록이라는 곳입니다. 저희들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희들 뭐 정기적으로 매년 어, 기념 행사를 할 때마다 왔던 코스 중 한 곳입니다. 한 곳인데 예, 가뿐하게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실제 보면 화면에서도 뭐 느끼시겠지만은 뭐 껌뻑갑니다. 이런 데를 차로 올라가나 할 정도로 너무도 험한 뭐 큰 바위죠. 바위인데 저 친구가 짬밥에 비해서 상당히 잘 넘어가는 모습이었고요. 저희들이 다음 코스를 왔습니다. 첫 번째 주자 우리 제임스 브라더 잘 탑니다. 조용한 친구인데요. 뭐 차는 아주 잘 탑니다. 어, 니산 패트롤이고요. 삼십오 인치 타이어에 사 인치 lift up한 차고, 요거도 그렇습니다. 실제 코스가 상당히 뭡니까, 경사가 심합니다. 그런데 뭐, 뭐 그저 그래 보입니다. 그죠? 여러분들 언젠가요 한번 데리고 가야 되는데 하여간에 그렇습니다. 그런 코스를 아주 쉽게, 근데 너무 저렇게 쉽게 타다 보니까 이게 뭐가 코스가 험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하, 좀 어리버리한 차를 사실 한 두 대 정도 섭외를 해서 한번 가봐야지, 아, 이 친구들이 참 잘 타는구나 라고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공 빅레드라는 형제고요. 아, 아주 이 친구도 어, 사람 좋아. 아주 훌륭한 친구고요. 뭐 잘 아시겠지만은 어, long body입니다. 집 랭글러 언리미티드고요. 어, 한국에서는 뭐 그죠, 좋아합니다 이런 차. 근데 이 친구조차도 아직까지 믿음이 가지 않는다는. 뭐 근데 생각보다는 잘 나갑니다. 그 코스를 아까 뭐 니산 패트롤도 부드럽게 올라갔지만은 요 랭글러도 아주 부드럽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시고요. 지금 이 늠름한 하얀 차 바로 제 차입니다. 제가 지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삼십오 인치 타이어에 아, 리프트는 이 인치밖에 안 한 그런 차량입니다.
그리고 정면에 나무 보이시겠지만은 산불 후유증 때문에 애들이 비실비실해 있습니다. 날은 여름이라서 아, 휠 트러블 보이시죠? 타이어 꺾이는 거. 저희들 이번 신임 캡틴이 된 할배 형님입니다. 아이 할배 형님이었는데 그 내년부터 캡틴, 아, 지금 캡틴이죠. 얼마 전에 저희들 새 캡틴이 됐고요. 그분의 short body 집 랭글러가 되겠습니다. 이 차 또한 닛산 패트롤입니다. 이 차는 사 인치 lift up을 한 차량이고요. 타이어는 저랑 똑같은 삼십오 인치 차량입니다. 그리고 아이디는 차돌, 차돌님께서 늠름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. 이 차량은 도요타 랜드크루저 이백 시리즈라는 차량입니다. 아이디는 울룰루고요. 타이어 사이즈는 제가 알기로 삼십이 점 오인가 삼십삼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특별하게 body lift는 이 인치를 했나 뭐 대충 뭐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그런 차인데 잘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 차는 뭐 아까 보셨지 그지요? 우리 케빈 브라더의 포드 레인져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. 나가고요. 열정 대단하지 뭐 남자입니다. 이 친구 진짜 남자야. 뭐 안 봐도 남자인데, 예, 남들 다 가는 그런 코스를 외면하고 절대 지차로는 갈 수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코스를 가기 위해서 어, 저 나이 때 다 저렇지 그죠? 뭐 안 저런 사람이 있겠습니까? 많은 하여간에 훌륭한 친구입니다. 저런 상태에서도 어쨌든 올라가 보려는 저 열정, 우리 네발로가 본받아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못 가지 뭐 그죠?
딱 붙어 있는데 확 쳐도 돼.
뭐 볼 필요 뭐 있습니까? 근데 한번 보시지요. 여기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나마서 자세히 보시면 돌에 좀 덜 파인 데가 또 톡 튀어나온 데가 있거든요. 지금 요런 거죠. 톡 튀어나온 코스를 밟고 여기에서 조금만 속도를 냈으면 아마 가능성이 둘 중 하나입니다.
남자다, 남자.
넘어가든지 아, 프로펠러 샤프트가 깨지든지 둘 중에 하나.
남자다, 남자. 배 걸렸어요, 배.
근데 조금만 속도를 냈으면 어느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후회는 되는데 모르지요 뭐 그죠?
배가 걸렸어. 절대 안 돼. 폐차시켜도 안 돼.
예, 폐차시켜도 안 됩니다. 이거 뭐 날아야지 뭐 가나 딱 보면 못 가지.
중간에 배가 걸리니까 왼쪽으로 붙든지 오른쪽으로 붙든지 약간 붙어서 가야 돼요.
근데 뭐 저 때는 저래야 돼. 저러면서 실력이 쌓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자, 너무 내려가지 말고 그 정도에서 그 정도에서 내려가지 마세요.
자, 이제 아까 그 코스를 안 되다 보니까 약간 오른쪽으로 붙여서 올라가는데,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푹 패인 데가 바퀴가 들어가다 보니까 올라가기가 조금 그렇습니다. 그죠? 근데 여기에서 뒷바퀴만 잘 걸고 쑥 치면 되는데, 뭐 밖에서 보기는 쉽지 말하기는 쉬운데 실제 운전하면서 저걸 알기가 힘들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코스가 쉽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죠.
자, 후진한 다음에 후 저기야 못 가요. 저기야 아저씨 못 가.
예, 아저씨 못 가.
후진, 후진한 다음에 왼쪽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만 왼쪽으로 온 다음에 확 치고 올라가야 돼요.
어딜 가 못 가.
왼쪽으로. 핸들 안 꺾어도 되고, 예, 그 정도도 괜찮아. 그렇지.
예, 이런 코스에서는 항상 옆에서 정확하게 봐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.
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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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야 돼. 예, 늦, 늦으면 안 돼. 못 가.
그래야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거죠.
조금 더 세게 쳐야 돼.
실제 운전석에서는 뭐 전혀 안 보이다 보니까
넘어가든지 엔진 터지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.
예, 확 쳐야 되는데 조금 더 뒤에서 쳤어야 되지, 그죠? 뭐 가속이 너무 작, 짧게 붙다 보니까 저 정도 속도로는 절대 넘어갈 수 없는 거죠. 이 장면을 와이프가 봐야 되는데, 그죠? 그래야 다시는 산에 못 가게 할 텐데 아쉽습니다. 그죠? 아니지, 와이프 보면 안 되지. 이 친구 계속 우리 네발로 있어야 되니까.
자, 너무 내려가면 더 내려가면 완전 내려가는데?
예.
왜 계속 치지?
아, 내가 이야기했지만 참 말 함부로 한다, 그죠? <laughs> 남의 차라고 막 계속 치라 그러네. 아, 사람 참 나쁜 사람입니다. 그죠? 예, 어쩔 수 없습니다. 굳이 목숨 걸고 갈 필요 없어, 그죠? 안 되면 옆으로 돌아가는 저런 뭐 자세, 사실은 아름다운 자세입니다. 저래야지 우리 견적나는 일을 막는 거거든. 적당히 즐기는 게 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굳이 날아가면서까지 폐차시킬 필요 없이 저렇게 부드럽게 올라가는 저런 뒷모습 뭐 아름답지 않습니까? 실제 이 코스가 아까 밑에서도 조금 이 친구가 약간 뭐 험해서 헤매지만은 요 위에도 험합니다. 그래서 아까 다른 차들도 요 위에 통과하는 걸 사실 좀 찍었어야 되는데 뭐 제가 귀찮아서 아래 위로 왔다 갔다 뛰어달라니까 아유, 나이가 들어 힘들어. 그래서 밑에만 찍었었는데 조금 아쉬운 감이 듭니다.
아니 뭐 뻔한 데서 뭐 헛바퀴 돌고 이걸 못 가나 라고 하시겠지만은 기본적으로 경사각이 상당히 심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그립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웬만해서는 헛바퀴가 돌고요. 지금 뭐 오른쪽 뒷바퀴도 느끼시겠지만은 그 땅바닥에 제대로 지지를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두 바퀴가 헛도니까 뭐 당연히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하고 다시 올라가는데 에, 각이 심해서 만만하지가 않습니다.
맥스트랙! <laughs> 아주 혼자 여유 있어 아주 그냥. 확 나르면 되는데.
에, 요즘 젊은 친구는 다른가 봐. 우리는 그냥 목숨 걸고 대충 치든지 아니면 밑에 돌 까는데 꼭 저런 문, 최신 문명의 이기를 꼭 저렇게 이용해 젊은 친구들은. 이왕이면 옆에 저 좋은 거 더 비싼 거 저 오렌지색도 있는데 뭐 저렴한 저런 걸 깔고 한번 탈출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.
저기야, 케빈 씨 걸라 그러면 여기다 거세요. 여기, 여기. 뒷바퀴 여기. 여기 헛돌았잖아. 예, 여기다가 차라리 두 개를 다.
아니, 저것만 넘어가면 될 것 같아. 저게 딱 걸려가지고 예, 느껴져요.
예.
핸들이 딱 잡아버려요.
아니, 이왕이면 비싼 걸로 깔지, 이걸로? <laughs> 이걸로 하면 한 방에 올라가요. 어, 저 정도로 해야지 올라가지.
저 오렌지색 저게 오리지널이고요. 최초로 나온 물건이고 맥스트랙이라는 브랜드인데요. 겁나 비쌉니다. 그래서 저 전시용으로 아껴놓고 싼 거 사서 저렇게 까는 센스. 네, 아껴야 잘 사죠, 그죠? 예, 뭐 맥스트랙 밑에 깔았는데도 결국 뭐 헛박이 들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쨌든지 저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그립이 그렇게 뛰어나지 못한 거죠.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후진 쫙 해서 약간 또 옆으로 돌아서 가는, 그러니까 더 안전한 길을 찾은 다음에 그 라인을 따라서 가는 게 훨씬 더 낫죠. 지금 타이어 앞바퀴 보이시죠, 그죠? 긁어가지고 저렇게 맛이가 있습니다. 또 저래야 또 타이어 가격 돈 벌겠지.
어디로 올 거야? 여기 타고 여, 여기 타고.
예, 이제 보시다시피 결국에는 왼쪽으로 최대한 붙어서 최대한 붙었는데, 그죠? 앞바퀴 완전 들렸죠, 그죠? 아이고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다른 길로 해서 올라가는 장면 보고 계십니다.
예, 그죠? 같은 코스인데도 약간 옆으로 트니까 완전 또 다르거든. 그래서 항상 길을 잘 봐야 되는데, 요거는 우리 한스 브라더의 새로운, 새로 구입, 최근에요.
남자다 남자.
새로 구입했습니다. 중고로 새로 구입했는데, 타이어는 삼십오 인치고요. 사 인치 lift up을 했는데, 쇼파 뒤에 사 인치 up을 하다 보니까 ramp over 방금 보이시죠? 똑같은 코스로 올라갔는데 배가 전혀 걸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모습인데, 차 죽이지, 그죠? 근데 이 친구 또 판답니다. 예, 차가 너무 작아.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, 예, 판답니다. 마음은 아픈데 뭐 어쩔 수 없지, 그죠? 예. 부드럽게 잘 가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. 휠 트러블이 상당히 좋습니다. 편하게 아주 안정감 있게 가는 장면 보실 수 있고요.
아, 재미없어.
에이, 재미없어 이씨.
재미없어.
재미도 없지만 예의도 없어, 그죠? 헛바퀴 좀 돌려주고, 예, 앞바퀴 좀 들어주고 좀 해야 되는데, 뭐 저래 시시하게 올라가면
예의가 없네. 예의가 없어. 아니, 앞차를 생각해서 헛바퀴 두 바퀴는 돌려줘야지.
내 말이 저러면 먼저 간 차가 어떻게 돼, 그죠? 아, 저런 참 우리 비매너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, 그죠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십이월 사박 오일 정모를 떠납니다.
이야, 얼마나 편안하면 잠을 안 자.
거기에서 또 재밌는 영상 제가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그래도 헛바퀴는 좀 돌려줘야 되는데.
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